인도 반케 비파리 만디르 사원의 힌두교 신도들이 코끼리 장식의 입 부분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힌두교의 여덟 번째 화신인 크리슈나의 발에서 나오는 성수로 신도들 사이에서 알려져 있었습니다. 때문에 많은 신도들이 줄을 서서 이 물을 컵에 받아 마시거나 자신의 몸에 문질러 왔습니다. 성수로 생각하고 줄지어 마셨던 코끼리 조각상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사실은 에어컨 응축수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. 이 사실을 확인한 사원 측은 해명문을 발표하고 신도들에게 이 액체를 마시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. 사원의 사제인 디네시 고스와미는 우리는 사람들의 신앙심을 존중하지만 그들에게 반드시 사실을 알려야만 한다라며 그들이 차란 암리트라고 믿는 건 에어컨에서 흘러나온 물일 뿐이다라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사원 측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신도들이 계속 이 물을 받아 마시고 있다고 현지 매체는 전했습니다. 한 신도는 이건 성수다. 우리의 좋은 카르마 덕분에 우리는 이 물을 얻게 됐다며 맹목적인 믿음을 보였습니다. 전문가들은 에어컨 응축수에는 여러 곰팡이나 박테리아가 번식하고 있기 때문에 감염 위험이 있을 수 있다. 심각한 질병을 초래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또 인도 우체국이 힌두교에서 성스러운 강으로 불리는 인도 갠지스 강물을 페트병에 담아 배달하는 사업을 시작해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. 힌두교에선 이 강을 신성시해 마더 갠지스라 부르고 숭배하지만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오염돼 있으며 각종 공업 쓰레기가 흘러들어오는 데다 인도 사람들이 강가에서 매일 시체를 태우기 때문에 여기서 발생하는 재 등이 섞여 마실 수 없습니다. 종교계 관계자는 힌두교 신자들은 강가에서 목욕을 하고 성수를 마시는 일이 가장 축복받은 일이며 죄를 씻고 극락왕생할 수 있다고 믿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